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볼레로 가디건을 떠볼 건데요. 사용하는 실은 삼육공삼 번 이태리 마 백 퍼센트 실로 떠볼 거고요. 이거는 세탁을 하니까 부드러워지면서 까슬까슬한 게 예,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름 볼레로 가디건 실로 선택을 했고요. 몸판은 오 밀리미터로 뜰 건데 코는 사 점 오 밀리미터로 잡겠습니다. 코는 팔십일 코를 잡았어요. 고무단 코를 잡기 위해서 사 점 오 밀리미터로 팔십일, 팔십일 코를 잡았고 뒤로 돌려서 첫 코는 그냥 빼줄게요. 그러니까 뜰 때마다 첫 코는 그냥 옮겨주세요. 지금 뒷면이에요. 그래서 그냥 옮기고 겉뜨기, 안뜨기를 두 코를 떠줄게요. 그리고 한 코 고무뜨기를 뜨겠습니다. 겉뜨기, 안뜨기, 다시 겉뜨기, 안뜨기, 이렇게 쭉 뜨다가 마지막에 세 코 남겨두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세 코를 남겨두고 겉뜨기, 안뜨기, 한 코 고무뜨기를 떠온 거고요. 그리고 세 코는 예, 우리 처음 시작할 때처럼 같은 방법으로 처리를 할게요. 뒷면에서는 안뜨기로 세 코를 그냥 다 떠주면 됩니다. 그리고 돌려서 지금 보이는 면이 겉면이에요. 시접실이 왼쪽에 있고 요 면이 겉면인데 시작할 때는 첫 코를 그냥 이렇게 항상 옮겨주시면 돼요. 옮기고 겉뜨기 두 개, 그리고 안뜨기, 바늘이 걸려 있는 대로 그냥 뜨시면 됩니다. 겉뜨기, 안뜨기, 예, 이거의 반복이에요. 그래서 고무단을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떠서 돌아올게요.
예, 이렇게 고무단을 떠왔고요. 여기 코 잡은 거 포함해서 아홉 단을 떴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면이 겉면이고 이제 뒤로 돌려서 뜰 차례예요. 그래서 뒷부분은 오 밀리미터로 바꿔서 뜰 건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 앞선만 고무단을 처리를 하고 나머지는 다 메리야스 겉뜨기를 뜰 거거든요. 그래서 뒤에서는 안뜨기로 뜨고 앞에서는 겉뜨기로 뜨면 됩니다. 그리고 고무단 여덟 코, 좌우 고무단 여덟 코는 유지를 할게요. 그리고 레글런 타입으로 이제 늘림을 하려면 우리 링을 끼워 놓고 하는 게 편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예, 링을 끼우면서 할게요. 먼저 오 밀리미터로 바꿔서 지금 뒷면에서 뜨는 거예요. 첫 코는 옮기고 안뜨기 두 개, 그리고 겉뜨기, 안뜨기, 고무단 여덟 코 지금 뜨는 거예요. 이렇게 여덟 코를 떴으면 링을 하나 끼워 둘게요. 그리고 여기서 한 코 줄임을 해야 되거든요. 우리 코수를 맞추기 위해서 한 코 줄임을 해야 되는데 두 코를 같이 안뜨기로 뜰게요. 이거 여덟 코 빼놓고는 다 안뜨기로 뜨면 되는데 이제 링을 어디에 끼우냐면 지금 소매가 열여덟 코, 그리고 뒷목이 스물여덟 코, 다시 소매가 열여덟 코, 그리고 앞섭이 여덟 코 이렇게 되는데 우리 앞섭은 이거는 이제 볼레로 타입으로 할 거라서 앞섭은 그러니까 앞면은 이게 다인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앞면은 고무단 여덟 코가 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소매가 각각 열여덟 코씩, 뒷면이 스물여덟 코씩 해서 링을 끼워서 돌아올게요. 지금 이렇게 앞섭 여덟 코, 열여덟, 스물여덟, 열여덟 하고 링을 끼우고, 아이고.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 여덟 코가 남았는데 여덟 코는 그냥 고무뜨기로 떠주면 됩니다. 네, 우리 앞서 고무뜨기는 계속 유지를 할 거예요. 그리고 뒷면 이제 돌려서 지금 보이는 면이 이제 돌리면 겉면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늘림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처음 우리 고무단 뜰 때처럼 예, 계속 똑같이 떠줍니다. 원래는 링 전후에서 다 늘림을 하는데 우리 앞면은 그냥 고무뜨기 여덟 코로 유지를 한다고 했잖아요. 늘림 없이. 그래서 예, 그냥 이쪽은 늘리지 않고 여기 링 옆에 겉뜨기 한 코를 뜨고 그 전단, 지금 뜬 코 말고 그 전단 코에서 그냥 겉뜨기로 떠주세요. <clears throat> 그리고 다시 늘림을 할게요. 여기서는 링 옆에 있는 코, 거기에서 요 코에서 이렇게 끌어올려서 여기다가 그냥 바로 겉뜨기 뜨는 거예요. 계속 이런 식으로 합니다. 링 옆에 있는 한 코에서 뜨면 돼요. 그리고 왼쪽은 먼저 뜬 다음에 이 코에다가 뜨는 게 아니고 그 전 코, 그 전단 코에다가 이렇게 해서 그냥 바로 겉뜨기 뜨면 돼요. 늘리는 방법은 계속 같습니다. 단지 우리 앞면은 늘림이 없기 때문에 여기 시작 첫 링하고 마지막 링은 한 코씩만 늘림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딱 그냥 앞에가 겨드랑이를 감싸는 느낌으로 입는 볼레로이기 때문에 앞을 만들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 이 디자인 자체가 좀 흘러내리는 디자인이라서 시작을 좀 좁게 했어요. 일부러 좀 좁게 했습니다. 그래도 너무 흘러내리면 좀 불편해서 예, 시작을 좀 좁게 했고, 다시 이제 늘림을 할 건데 링 옆에 여기서 올려서 겉뜨기, 그냥 겉뜨기 뜨면 되고, 링 옮기고, 여기서는 먼저 뜨고 이거를 끌어올려서 바로 그냥 겉뜨기를 뜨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고 마지막 요거는 마찬가지로 한 코 옆에서 그냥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그리고 고무단은 계속 유지해서 떠주시고요. 그리고 뒷면은 우리 늘 떴던 대로 그냥 바늘에 걸려 있는 대로 뜨면 되는데, 우리 여기 앞에 시작 부분은 예, 항상 그냥 옮기고, 첫 코는 옮기고 예, 그대로 바늘에 걸려 있는 대로 뜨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늘림을 해서 우리 분리가 돼야 되잖아요. 소매하고 몸판하고 그 전까지 떠서 돌아올게요. 이제 소매를 떠볼 건데요. 먼저 저는 소매를 지금 보이는 면이 겉면입니다. 예, 이쪽 이렇게 겉면으로 엎어놨을 때 오른쪽을 먼저 떴거든요. 우리 이거 뒷면을 뜰 때 이 코를, 소매코를 뜨고 와서 이제 이 뒷면 고무단을 떴기 때문에 이 소매가 되는 부분 한 단은 뜬 거예요. 그래서 이 소매 되는 부분은 이렇게 겉면에서 엎어놓고 오른쪽은 시작을 뒤에서 해야 돼요. 예, 시작은 뒤에서. 왜냐면 우리 이거 뒷면 고무단 뜨기 위해서 여기 한 단을 떠서 겉면에서 떠서 왔기 때문에 이거의 시작은 뒷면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왼쪽, 왼쪽은 아직 여기를 뜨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시작이 겉면에서 됩니다. 그거를 구분을 해주세요. 어쨌든 이게 한 단 차이라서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정확한 거는 예, 얘는 뒷면에서 시작하고 얘는 앞면에서 시작하는 게 단수가 맞습니다. 그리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거 뜨면서 이제 줄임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양쪽 끝에서 이제 줄임을 했는데 저는 일곱 코 세움 줄임을 했어요. 보통 두 코 안쪽에서 하는데 저는 예, 일곱 코를 뜨고 줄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사람인자로 줄이고 반대편은 일곱 코 안쪽에서 예, 들립자로 줄였고요. 그리고 줄이는 횟수는 열 단을 뜨고 한 번 줄이고 여덟 단을 뜨고 한 코 줄이기를 아홉 번 했어요. 그리고 여덟 단을 뜨고 고무단에 들어갔습니다. 일 단 줄임 기호는 십 다시 일 다시 일, 팔 다시 일 다시 구, 팔 단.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단면으로 뜨실 분들은 처음 시접, 시접코, 처음 시접코를 이렇게 한 코 만들어서, 한 코 만들어서 코를 이제 쭉 뜬 다음에 맨 끝에 또 코를 하나 이런 식으로 손가락에 걸어서 하는 방법으로 코를 만들어 줍니다. 저는 단면으로 뜰 건데요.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시접코 안 만들고 그냥 뜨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냥 옆 마지막 코 한 코씩 그냥 건져 올려서 지그재그로 이으면 되거든요. 아니면 그냥 우리 겉면에서 있듯이 잇는 방법, 코 한쪽에서 잇는 방법 있잖아요. 그렇게 이어도 되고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원통뜨기랑 지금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통으로 뜨시는 분들은 저랑 코수가 같습니다. 소매 부분 구십육 코인데 왜 구십육 코냐면 우리 여기 앞섬 여덟 코 있잖아요. 이것도 다 소매로 들어가기 때문에 얘를 포함해서 구십육 코입니다. 그러니까 저랑 똑같이 서른다섯 번 늘림을 하신 분들, 여기 늘림을 서른다섯 번을 하신 분들은 지금 구십육 코가 되어 있을 거예요. 이 앞서 포함해서. 그리고 아까 이제 열 단 뜨고 늘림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실을 좀 많이 남겨두세요. 그래서 뜨면서 이제 여기를 어느 정도 뜨면 연결해 가면서 입어볼 수 있거든요. 이제 단면으로 뜨시는 분들은 여기 실을 조금 남겨두시면 나중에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열 단을 떠야 되기 때문에 예, 그냥 메리야스뜨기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겉뜨기 뜨고 돌려서 안뜨기 뜨고 이렇게 다섯 번 완복하면 열 단 되잖아요. 그렇게 떠서 돌아올게요. 예, 이렇게 열 단을 떠왔고요. 일곱 코 안쪽에서 줄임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일단 일곱 코를 뜹니다. 그리고 예, 오른쪽은 두 코를 이렇게 같이 겉뜨기로 떠주세요. 그리고 이제 왼쪽에 아홉 코가 남을 때까지 떠서 돌아올게요. 이렇게 아홉 코가 남겨질 때까지 떠서 왔고요. 이제 왼쪽 줄임을 할 때는 예, 이렇게 같이 떠줍니다. 이거는 들립자 줄임한 거예요. 그리고 예, 다 겉뜨기로 뜨고 뒤로 돌려서는 이제 안뜨기로 뜨고, 그러면 우리 지금부터는 여덟 단을 뜨고 이제 줄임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단수를 세는 방법이 지금 여기 마커를 걸어 놓은 단이 열 단째입니다. 그래서 열 단을 뜨고 한 코 줄임을 지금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여덟 단에 이 줄임한 단이 포함이 되는 겁니다. 지금이 여덟 단 중에 한 단을 뜬 거예요. 그래서 되돌아오면 두 단이겠죠. 그래서 여섯 단을 더 뜨고 이제 마커 하나 또 걸어 놓고 또 줄임을 하는 거예요. 지금 뜬 방식처럼. 예, 그렇게 해서 아홉 번 줄임을 하고 여덟 단 뜨고 돌아올게요. 예, 이렇게 소매를 다 떠왔고요. 이제 소매 고무단을 뜰 건데 삼 점 오 밀리미터로 뜰 거고 현재 칠십육 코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칠십육 코에서 육십사 코가 됩니다. 아니면 저랑 만약에 코수가 약간 달라도 한 열 코에서 열두 코 정도 줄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균등 분배해서 줄이면서 뜨면 됩니다. 저는 육십사 코, 반대편이 육십사 코가 나왔는데 육십육 코 뭐 이렇게 나와도 크게 차이 없으니까 적당히 이제 맞춰서 양쪽만 똑같이 맞춰서 뜨시면 돼요. 삼 점 오 밀리미터로 겉뜨기 두 코 뜨고 이제 원통뜨기 하시는 분들은 그냥 똑같이 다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겠죠? 이렇게 세 코를 어쨌든 뜨고 겉뜨기 두 개, 안뜨기 하나 뜨고 하나를 줄여줄게요. 겉뜨기를 뜨면서 줄여줄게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다섯 코 뜨고 줄이기를 할게요. 둘, 셋, 넷, 다섯. 다섯 코 하고 겉뜨기를 뜨면서 예, 매번 줄임은 하는 거예요. 다시 이제 이렇게 다섯 코를 뜨고 다시 두 코 같이 떠서 줄이기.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원하는 고무단만큼 뜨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여기다 넣어놓은 거는 예전에 영상 찍어서 보여드렸는데 이제 옷이 길어지면서 예, 좀 번거로워서 이렇게 가방에 넣어놓고 뜨면 편합니다. 그래서 완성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실량은 백팔십 그램 정도 들었고요. 이 디자인은 기성복 쇼핑몰에 많이 올라와져 있고 가장 인기가 많은 디자인 제가 따라서 예, 제 나름대로 이제 패턴 짜서 떠본 건데 후기 중에 흘러내린다라는 평이 많았거든요. 근데 디자인상 어쩔 수 없이 이거는 흘러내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입어보니까 맨살에 만약에 닿게 입게 되면 예, 거의 백 퍼센트 흘러내린다고 보시면 되고, 옷 위에 입게 되면 이제 덜 미끄러우니까 덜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좀 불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기에 이제 뭐 끈을 달아서 묶는다거나 아니면 저는 고무단을 사실 조금 더 떠서 이렇게 그냥 덧댈까라도 덧댈까 생각도 해봤는데 그러면 또 입고 벗고 하기가 불편할 것 같아서 끈이 가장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입어보시고 불편하면 그냥 코바늘로 저기 사슬뜨기 해서 끈 하나 만들어주면 더 입기 편할 것 같고요. 제가 위에를 좀 좁게 시작을 했는데도 예, 디자인상 어쩔 수 없이 흘러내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기 스팀을 너무 세게 줬나 봐요. 이 몸판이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지금 길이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한 삼십삼 센티미터? 뭐 사 센티미터 그 정도 되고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폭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소매도 긴 편이에요. 이거 제가 입어보니까 운전할 때 입으면 아주 딱일 것 같아요. 운전할 때 여름에는 엄청 타잖아요. 예, 그래서 운전할 때 입으면 손까지 다 가려져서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피스에 제가 원래 입으려고 했던 게 원피스에 이제 막 입는 거였는데 원피스에 입기에도 아주 딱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도 말아서 예, 정말 시원한 느낌 그 자체예요. 그래서 까슬까슬 거리면서 여름에는 아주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센존 느낌하고 되게 비슷해요. 이거 저는 지금 이제 완전히 세탁을 정식적으로 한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물 많이 뿌린 다음에 스팀 주고 이제 완전히 건조가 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정식적으로 이제 세탁을 했을 때 약간 줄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이미 스팀을 세게 줬기 때문에 예, 크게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스팀 전하고 후하고 소매 같은 경우 별 차이가 없어요. 제가 몸만 좀 이렇게 많이 눌려진 것 같아서 좀 늘어난 것 같고요. 오히려 예, 그렇게 뭐 줄거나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스팀 줄 때 처음에는 좀 이렇게 살짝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소매가 이렇게 길다 보니까 그 다리미판 밑으로 이렇게 막 처지면서 여기가 본의 아니게 좀 예, 늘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되게 탑다운 한번 떠보신 분들은 쉽게 쭉쭉 뜨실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설명드리자면 이제 위에 부분 똑같은 탑다운 뜰 때처럼 똑같은데 여기 고무단이 하나가 더 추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고무단 전까지가 우리 앞면 빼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네모잖아요. 이렇게 되는데 여기 앞면이 이 고무단 그것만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가 소매고 원래는 여기부터 이제 앞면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진동 라인에서 똑같은 라인에서 고무단 여덟 코만 더 늘어난 거예요. 그리고 저는 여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스팀을 잘못 줘서 늘어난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를 조금 더 좁게 줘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는 솔직히 좀 말라서 이게 그렇게 보일 수 있는데 조금 저보다 사이즈 크신 분들은 그냥 이 사이즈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원래 좀 이렇게 크게 숄처럼 이렇게 가오리 타입으로 걸치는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고, 좀 제 사이즈이신 분들은 여기를 조금 더 예, 줄여서 뜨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매는 예, 저는 긴 게 원체 좋아서 길게 했고, 여기 폭도 일부러 넓게 했어요. 그래야 더 시원할 것 같았어요. 예, 다 마음에 드는데 제가 다림질을 잘못한 게 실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게이지 알려드리자면, 이거 완전 제가 제대로 세탁을 한 후에, 정식적인 세탁을 한 후에 게이지가 아니라서 말씀드리기가 조금 그런데 스물한 코 이십삼 단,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일부러 게이지는 이제 소매로 쟀는데 스물한 코 이십삼 단입니다. 근데 이거 게이지 너무 게, 이거 같은 경우 약간 성글게 뜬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입었을 때 이렇게 많이 늘어지고 하거든요. 성글어서 이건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게이지에 너무 의존하기보다는 이렇게 뜨면서 좀 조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쨌든 결론적으로 게이지는 스물한 코 이십삼 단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거는 이제 프리 사이즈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처럼 좀 마르신 분들은 저기 뒷면 가운데를 몇 코 빼서 똑같이 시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짝수코로 빼면은 이제 편하겠죠. 그리고 프리 사이즈니까 예, 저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있으신 분들은 그냥 이대로 뜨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예쁘고 실용적인 것 같아요. 제가 마네킹에 입힌 거 보여드릴게요. 예, 입었을 때 이런 분위기입니다. 너무 예쁘죠? 저 원피스는 어깨까지 오는 원피스라서 조금 덜 흘러내리는데, 만약에 끈 원피스랑 입게 되면 이제 살이 미끄러우니까 흘러내리겠죠? 저는 뒤에를 사실 더 짧게 뜨고 싶었는데 이제 그 쇼핑몰 디자인상 요게 인기가 많아서 예, 제가 일부러 요렇게 조금 길게 떴거든요. 뒤는 요런 타입. 저 원피스가 좀, 예, 두께가 있, 아니, 저 마네킹이 좀 두께가 있어서 어깨 부분이 예쁘게 안 나오는데 감안해서 봐주세요. 사람이 입으면 훨씬 더 예뻐요. 그거는 제가 이제 입어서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흘러내리는 걸 감안해서 이제 뭐 백 퍼센트 흘러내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끈을 떠서 예, 묶는 타입으로 비상용으로 끈을 달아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쯤 있으면 예, 유용하게 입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